아, 안녕하세요.
병원 잘 다녀오셨나요?
<laughs> 아, 그럼요. 너무, 너무 힐링도 많이 하고 많이 문화도 많이 경험하고 세미나도 들어가지고 진짜 많이 배우고 왔습니다. 오늘 제 고객님 중에 머리 역대급으로 기신 고객님이 오셨거든요. <laughs> 머리를 작년 구월 달에 하시고 그 뒤로 아무것도 안 하셔서 지금 보시면 엄청 부스스하고 정리정돈이 안 된 느낌.
맞아요.
또 거의 일자로 잘려 있어요. 머리카락이 이렇게 긴데. 그래서 약간 고객님의 매력을 조금 더 감추고 있는 스타일이 아닌가. 데이트룩에 어울리는 약간 여성스러운 라인으로 디자인해드리려고 오늘 고객님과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. 아니, 엉덩이 닿을 것 같아요. <laughs> 엉덩이 닿지 않아요? <laughs> 조심해야 돼. <laughs> 마지막으로 S컬 펌 했던 거예요?
구름펌.
약간 굵은 히피펌. 끝에는 요 상한 친구들은 약간 오늘 보내주기로 해요. <laughs> 애들이 약간 살려줘 라고.
<laughs> 네, 맞아요.
지금 보면 층이 하나도 없어요. 길이는 좀 유지하고 싶어요 라던가 아니면 좀 무게감이 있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고객님들은 요 뒤에 머리를 킵해줘야 돼요. 보이죠? 이 옆에 머리는 없어도 전체적인 기장감이 달라지지 않거든요.
음. 네.
이 목 뒤에 있는 머리카락이 짧아지면 짧아지는 거예요.
네.
여기 앞에 떨어지는 머리카락은 좀 내 얼굴형이나 체형에 맞게 디자인해줘도 괜찮다는 이야기거든요. 그래서 뒤에 머리는 조금은 긴 느낌을 유지하되 앞쪽에 떨어지는 머리카락, 지금 보면은 길이가 다 똑같아서 약간은 삼각형처럼 퍼져요.
네.
이런 느낌보다 여성분들은 약간은 다이아몬드 형태로 옆에가 더 퍼지고 아래쪽으로 갈수록 갸름해져야지 네.
네.
훨씬 더 라인이 예쁘기 때문에 앞쪽은 레이어를 좀 내볼게요.
네.
아니 머리가 도대체 길이가.
심각하다.
<laughs> 제가 볼 때 거의 한 이십사 인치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엄청 길어. 아, 집에서 거의 못 말리죠?
<gasps> 그래서 두피밖에 안 말려요. <laughs>
그니까 못 말릴 만하다. 지금 너무 무겁지 않아요?
뭐 이렇게 많이 있었어가지고.
근데 또 자르고 나면은 앞머리 라인부터 한번 잘라볼게요.
와, 근데 진짜 미쳤네.
여기는 짧아서, 그러니까 얼굴 라인에 맞게 잘려 있어서 얼굴을 감싸고 흘러내려오는데 얘네들이 너무 길어요.
응, 응, 응.
묶으면 얘가 다 넘어가는 거야.
아, 맞아요.
실질적으로 얘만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가 비어 보이는 거지, 이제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여기 뒤에 머리도 같이 끌고 와서 여기 비어 보이지 않게 좀 잘라볼게요.
네. 네. 풀고 다닌 적이 거의 없거든요.
거의 묶어서.
네. 근데 지금 또 머리 하면은 풀고 다니겠죠?
맞아.
한동안.
일 센티미터씩 자르면 우리 하루 종일 잘라야 될 수 있어요. 저는 드라이하고 디테일 한번 더 보기 때문에 총 타임으로 하면 한 사십 분 정도? 이제 이 기준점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긴 하거든요. 전 보통 쇄골로 잡아요. 쇄골보다 길게 가면은 여기 목선이 길어 보이고, 쇄골보다 짧아지면은 이제 얼굴 좀 기신 분들 추천.
음.
짧아 보이게. 더.
둘 다 하고 싶으면 어떡해요?
하고 싶으면 이제 여기만 좀 더 짧게 여기만 훅 올린다거나.
<laughs> 아.
음.
어? 뭐야? 영 점 몇 그램이라도 빠지나?
<laughs> 맞아. 몸무게도 줄여드립니다. 일단 기장 한번 자르고 질감을 또 예쁘게 칠 거기 때문에.
아직까지 계획대로 되고 있나요?
네, 그럼요. 이렇게 팔을 다 뻗는 경우가 흔치 않아요. <laughs> 하지만 위에서 레이어를 이미 다 쳤기 때문에 끝에는 자를 게 많이 없습니다. 제가 다른 분들하고 커트 방식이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저는 앞에부터 잘라가지고.
어, 레이어를 만들어 놓고 기장감만 묶는 거군요.
맞아요. 끝에는 네, 뒤에 아직 많이 남아있어. 이제 <clears throat> 제일 중요한 질감 처리를 하는 과정이에요. 숱을 치는 것도 숱을 치는 건데 모발은 이제 하, 다 밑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겹치는 구간들이 많단 말이에요. 그 구간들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안쪽에 좀 공기감 만들어줘서 볼륨감 띄우고.
하는 좀 그게 다른가 봐요?
쪼가 살짝 있어요, 다들. 각자의 쪼가 좀 있어.
그치, 누구는 이렇게 종이 오리듯이 하는 반면에.
맞아요.
아, 요즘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제가 탈모인가?
음.
<laughs> 머리가 길면 보통 많이 빠진다고 하긴 하는데.
음. 근데 보면 머리숱 많아 보이지 않아요? 머리숱이 많으니까 많이 빠지는 양도 많은 거예요.
<laughs>
아니 진짜 머리숱이 정말 없으신 분들은 빠져도 티가 안 나.
아,
너무 몇 가닥 안 빠져서. 근데 모발이 두껍고 양도 많고 그리고 아마 한 가닥이 빠져도 머리 엄청 길었잖아요.
어, 맞아요.
그래서 몇 가닥 빠진 것처럼 보였을 거예요.
아,
고기보다 고기는 약간 곁들임 느낌이고 반찬이 진짜 미쳤고 현실로는 이거 잡고 있을 때는 안 데이게 해드려야지 이걸 제일, 왜냐면 이게 엄청 뜨겁기 때문에 안전?
어,
안전하게 해드리는 거. 만약에 좀 이렇게 오래 걸리는 작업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 주요 해결 포인트를 좀 콕 집어가지고 해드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런 게 제일 고민이라고 하시면 거길 제일 먼저 터치한다거나 먼저 스타일링을 한다거나 고객님이 편안하게 느끼는 거. 약간 극단적으로 예를 들어서 숏컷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사람인데 숏컷이 너무 싫은 거야.
응.
그러면은 어울린다고 생각 안 하시거든요. 거울 봤을 때?
그치, 그치.
거울 봤을 때 내가 봤을 때도 머리 만지면서 행복하고 예쁜 스타일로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여기서 <laughs> 볼륨 좀 넣고 스타일링 보고 저 맨 마지막으로 사이드 뱅을 한 번 더 touch up 하기는 하거든요. 이 부분을 제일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디자인을 해야 돼가지고 거의 다 쉐입이 나오긴 했어요. 카메라 예쁘게 나오나요?
보실래요?
펄을 더 넣어야 될지 않나요?
음. 근데 지금 이 느낌 어때요, 고객님은?
엄청 좋아요.
진짜요?
하신 대로 머리가 잘 나왔나요? 수인쌤?
어, 네. 방금, 방금 너무, <laughs> 너무 의식하고 얘기했어.
의식했어.
너무 영 점 일 초 만에 <laughs> 처진 느낌이었잖아요.
맞아, 맞아.
거기서 여기 옆에 볼륨 살려주고 보면은 여기 앞에 머리랑 보면은 이 사이드 뱅하고 여기 넘어가는 컬이 요렇게 연결돼야지 예쁜 느낌, 이 쉐입이거든요.
응, 응. 맞아요.
여자 긴 머리에 저는 거의 반은 여기서 먹고 들어간다 생각해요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여기서 뭔지 알죠? 이렇게 싹 넘겼을 때.
<laughs>
싹 넘겼을 때 예쁘고, 그리고 이제 고객님 머리 자주 묶으신다고 하니까 넘겼을 때도 사이드 뱅 부분을 음, 요렇게 옆으로 떨어지는 라인이 예쁠 수 있게. 음, 아까는 양이 좀 적어가지고 여기가 많이 보였잖아요.
응, 맞아.
그래서 옆에 헤어라인까지 좀 연결했거든요.
네.
음. 긴 머리이신데 만약에 이런 볼륨감 있는 스타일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끝에를 다듬기는 하지만 긴 머리는 유지하면서 페이스 라인 쪽 머리카락을 얼굴형에 맞춰서 잘라달라고 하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쇄골 아래로 레이어드를 내서 연결시켜주는 거. 그래서 앞에는 짧고 뒤에 머리는 좀 무게감 있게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이런 스타일 하실 수 있어요. 옆으로 넘어가는 이 볼륨은 뿌리 볼륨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공중에 떠있는 머리카락이거든요. 보면 입술 선을 기준으로 옆에 머리 잡고 안쪽에서 뜨거운 바람 주시고 여기를 잡아서 식혀주세요.
음, 네.
식히는 게 포인트예요. 하나, 둘, 셋 하고 식히고 떼주시고, 그럼 여기가 이렇게 엣지가 살거든요. 이렇게 해주시면은 어떤 모양이든 손쉽게 만들 수 있어요. 마음에 들어요?
네.
저도요. <laughs> 저도요. 물론 다음번에도 제가 해드리겠지만 혹시 지금 이걸 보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,
이 영상 보고 오시는 분들은 몇 프로 할인까지 해주실 생각이신가요?
그것은, 그거는 저희 원장님과 원장님께 토스하겠습니다. <laughs>